네, 다음은 기초과정부터 심화과정을 거쳐서 이제는 사회에 나가 있는 졸업생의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혜학교 입학설명회 졸업생 발표를 맡은 지혜학교 7기 졸업생 최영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릴게요. 저는 지금 전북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심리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이고 현재 23살입니다. 지혜학교인으로서 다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2013년 4월 달에 편입을 했는데 1학년 1학기 첫 편입생으로 편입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학교를 다닐 때는 여사생회장과 부사생회장을 하면서 사생회 활동에 조금 힘을 썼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로를 결정하는 심화과정에선 진학반을 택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학에 진학을 해서 대학을 현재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학교가 철학인문학 대안학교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얘기로 포문을 열까 하다가 철학 얘기로 포문을 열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서 철학 얘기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혹시 호네트의 인정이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호네트는 인간을 타인을 매개로 하여 나라는 주체를 형성하는 존재, 그리고 사회생활 속에서 타자로부터 인정을 추구하고 자존감을 획득하며 자기 실현을 이룩해 나가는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모든 인간이 그렇지만 특히나 저는 타자로부터의 인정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인정을 받고 있는지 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가 저는 늘 궁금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대안학교라는 공간 자체가 이를 잘 채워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학교랑 달리 점수로 등수를 세우지도 않고 또 등급이 매겨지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물론 선생님들이 나 친구들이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주시긴 하지만 객관적 수치를 평가의 기준으로 삼아왔던 저에게는 조금 성에 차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가는 게 너무너무 불안했어요. 나는 한 번도 평가받아본 적이 없는데 세상 속에 나의 위치는 어딜까? 너무 낮으면 어떡하지? 그리고 과연 내가 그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등 대학교라는 안전하지만 고립된 공간을 벗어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매우 컸습니다. 그렇게 제가 지금 3년째 대학을 다니고 4년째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지금의 저는 매우 잘 살고 있어요. 저희가 <laughs> 원하는 교직 이수를 하기 위해서 성적도 잘 유지를 하고 있고 다양한 대외 활동을 하면서 두 번의 장관상을 비롯한 여러 상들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강연도 몇 번 나가면서 저의 배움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네, 이런 건 좀 되게 가시적인 거지만 전공 공부도 꽤나 만족스럽고 제 진로에 대해서도 천천히 고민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냥 무엇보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술도 먹고 같이 즐기는 대학교 캠퍼스 생활이 매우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저는 저의 현재 인생을 굉장히 만족스럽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대학을 다녀본 결과 내리게 된 결론이 하나 있는데요. 잘 클 놈은 어디서든 잘 큰다는 것입니다. 대학에 가면 정말 좋고 우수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들이 우수한 결과를 내고 또 좋은 인품을 가진 게 일반 학교의 교육 덕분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 그들이 자신의 삶의 의지를 갖고 충실하게 살았는데 일반 교육 현장 안에 있었을 뿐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반대로 제가 지금의 나름 만족스러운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도 대안학교를 졸업해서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이 대안교육에서만 받을 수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고 그걸로 인해 제가 훨씬 더 성장한 것은 맞지만 그게 오로지 대안학교를 졸업해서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걸 꼭 발표 시작 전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조금 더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일반 학교랑 일반 교육과 대안교육의 차이는 식물의 모양이 어떻게 자라느냐를 결정해 주는 거지 그 식물이 튼튼하게 자라느냐, 자라지 못하느냐를 결정해 주는 건 아닌 거죠. 학생의 기본적인 씨앗이 튼튼하다면 교육 환경에 따라서 모양은 다르겠지만 분명 올곧고 튼튼한 나무로 자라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발표에서 전해드릴 건 지혜학교의 교육이 어떤 모양으로 학생을 성장시키느냐에 대해서예요. 이 학교가 대체 어떤 모양으로 아이들이 자랄 수 있게 지지대를 받쳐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 모양이 마음에 드시면 저희 학교를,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교육을 좀 더 고려해 보시고 이 모양이 마음에 드시면 저희 학교를 조금 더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철학과 인문학의 입문입니다. 저희 학교의 타이틀이 철학인문학 대안학교인 것처럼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꾸준한 철학인문학 수업을 진행해요. 그 결과 철학과 인문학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친해진다는 것이지 절대 통달을 하거나 마스터가 된다거나 아니면 지식을 줄줄 읊게 되는 건 아니에요. 단지 이 철학과 인문학이라는 것 자체가 내 삶에서 그렇게 유리되어 있는 학문은 아니구나라는 걸 그냥 몸으로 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딱 친해진다. 요 정도 수준까지고요. 다음은 반복적인 글쓰기인데요.
저희 학교의 시험이나 과제가 보통 객관식 문항이 아닌 다 글쓰기로 이루어져요. 그렇게 반복적인 글쓰기를 하다 보니까 나의 언어로 재구성해서 생각하는 방법을 조금씩 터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선생님들의 유의미한 질문인데요. 이게 단순히 수업 속에서만이 아니고 그냥 일상 속에서도 선생님들이 툭툭 던져주시는 어떤 질문이나 말씀들이 제 평소에 철학적 사고를 굉장히 많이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은 경험의 폭의 확장입니다. 제가 저희 학교 커리큘럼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열린주간인데요. 이 열린주간이라는 경험이 오히려 졸업을 하고 나서 가장 많이 나를 성장시켰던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평생 경험해보지 못할 이 학교가 아니라면 그런 유일무이한 경험들을 이 학교에서 받고 덕분에 저는 조금 더 삶을 개방적인 자세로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명상 수련도 이와 마찬가지의 맥락이고요. 또 하나는 다양한 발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발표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남들보다 훨씬 적다라는 것을 제가 좀 대학을 와서 정말 체감을 많이 했어요. 대학교 1학년에 가서 발표 수업을 하는데 분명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발표를 하면 아무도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손을 들고 몇 번 발표를 했던 적도 굉장히 많았고, 그게 굉장히 반복이 되니까 하는 애들은 계속 하고 안 하는 애들은 계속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좀 발표에 대한 기본적인 스탠스 자체를 좀 다르게 갖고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대안학교라는 정형화되지 않은 교육 현장에서만 누릴 수 있는 되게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들이 삶 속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이를 통해서 저는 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인관계 기술과 의사소통 능력의 향상입니다. 사실 기숙사 생활이라는 게 정말 그 상상 이상으로 힘들어요. 너무 많이 힘들고 우리 학교는 휴대폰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함께 몸담고 있는 이 친구들과 관계가 틀어져 버리면 그 어디로도 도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도피처가 없는 곳에서 나와 전혀 다른 타인과 부딪히는 과정을 계속해서 6년 동안 경험을 해야 해요. 이걸 저는 너에게 나를 맞추고 나에게 너를 맞추는 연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처를 정말 너무 많이 받고 가끔은 회복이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도 많이 받지만 또 그만큼 즐거움도 많고 또 행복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졸업하고 친구들이랑 야, 너가 나한테 뭐 그런 말 했었잖아. 나 엄청 상처받았어. 그러면 어떻게 내가 너한테 그런 말 했을 수 있지? 미안해. 막 이렇게 웃고 넘길 정도로 이제 다 회복이 됩니다. 그렇게 뭔가 서로의 미숙함을 함께 견뎌내고 지켜왔던 친구들과 평생 동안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우리 학교의 또 하나의 커다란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공동체의 가치 터득이에요. 제가 대학을 다니다가 한 2년 정도 다니다가 문득 이렇게 깨달았던 것 중에 하나가 공동체라는 단어를 전혀 사회에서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이 지혜학교에서는 맨날 우리 공동체, 우리 공동체 하면서 수없이 많이 썼던 단어인데, 아, 사회에서는 내가 이걸 2년 동안 한 번도 쓰지 않았구나라는 걸 자각한 순간, 아, 우리 학교가 얼마나 이 공동체 그리고 나, 너, 우리, 특히 우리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환경이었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저희 학생뿐만이 아니고 학부모, 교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을 주민까지 3주체, 4주체가 함께하는 이 당연한 환경이라는 게 저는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가장 큰 배움인 것 같아요. 누군가 이걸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강요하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내가 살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익숙해지고, 아, 그게 당연한 거구나 라는 것을 몸으로 체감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주체적인 삶이에요. 저희 학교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자치 경험을 할 수 있는데 학생회, 사생회, 인권회, 그리고 지금은 더 많은 부서가 생기고 그 밑에도 하위 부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사실 이건 일반 학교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는 자치 경험인 것 같잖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고 하면 일반 학교는 다수의 학생들이 소수의 부서를 운영하지만 저희 학교는 소수의 학생들이 소수의 부서를 운영하기 때문에 모두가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한 번쯤 꼭 자치회의 일원이 되어서 활동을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자치회로 활동을 하는 게 단지 생기부에 한 줄 더 올라가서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가 사회에서 나와서 살게 되면 누군가를 이끌어보고 또 그에 책임지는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연습해보는 과정으로 삼을 수 있다는 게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줄을 여는 시간, 학급자치, 학생회의, 사생회의 등 회의를 수업 못지않게 정말 많이 합니다. 그 과정에서 내 의견을 개진해보고 펼쳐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고 나의 자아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그 과정에서 내가 제시한 의견이 틀리고 또 실수도 하고 좌절도 하지만 그 실수를 용납하지 않거나 좌절한 걸 회복할 수 없게 만드는 어떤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고 내가 책임지는 주체적인 나의 삶을 꾸릴 수 있도록 학교가 많이 도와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학교가 학생들에게 지원해줄 수 있는 것과 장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대안학교의 특성상 매년 커리큘럼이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다녔던 학교와 앞으로 학생들이 다니게 될 학교가 같다고 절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아무리 교육과정이 바뀌고 세부적인 내용이 변하더라도 지혜학교에서 꾸준하게 계속해서 가지고 나아갈 가치들, 그리고 그 배움들을 5가지로 제가 정리해서 발표를 드린 거예요. 저는 이 지혜학교에서 배움이 제 삶에 굉장히 큰 자양분이 되었고 앞으로 삶을 살아나가는 과정에서도 하나의 큰 줄기와 틀이 되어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저와 같은 배움을 더 많은 후배들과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사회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졸업생의 발표였습니다.